즐거운 이별. 김호삼. 이별을 통보하기 위해 그대 내일 전화했나요? 전화벨 울렸나요? 그대의 말은 내일을 떠나 환청처럼 오늘 당도하고 습관처럼 그대 말을 반갑게 받던가요? 내가? 내일을 살지 않아 내 일이 아닌 일처럼 흘려듣던가요? 라디오에 나오는 비련의 주인공처럼 눈물 전송되지 않아 알아채지 못하던가요? 그러나 나는 나보다 그대를 더 사랑하여 떨리는 음성을 알아채고 말을 잇지 못하고 울먹이지 않던가요? 전화로 하는 이별 방식 즐거웠나요? 환상처럼 걸려온 그대의 전화. 시간을 구부려 내일에 다음 날에 돌려놓고 나는 언제나처럼 즐거워요. 그대 내일 전화했나요? 사이버 사랑. 김호삼. 그대를 보고 싶어하는 내가 있습니다. 닉네임만 보아도 오금이 저리는 내가 있습니다. 사이버 안에 만남과 속삭임이 있고 글 한 구절에 가슴에 달이 뜨고 해가 지는 날이 있습니다.
늦은 시간 꿈길 찾아 모두 떠나고 그대만이 남아있어 살며시 가슴에 마우스를 대면 실시간으로 전해오는 체온. 샛별에 그대를 비춥니다. 그대에게 마음 두는 날이 계속되고 눈물 젖은 글 수없이 반복해 읽으며 안아주지 못해 미안해하는 내가 있습니다. 닉네임이 보이지 않아 오만 가지 생각에 영 잠 못 이루는 날. 사각 화면에 막혀 되돌아오는 안부. 더 늦기 전에 고백합니다. 그대는 사이버 속 나의 연인입니다.